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을 하다가 아니면 만나서 부정행위 하는 경우 너무 빈번하다던가 이런 거는 부정행위의 징후라고 이제 봐도 되는 거죠.
대개 뉴스 매체를 보면은 남편의 불륜 사건이 많이 보도되는데 아내분들도 좀 많이 불륜을 저지르시나요?
제가 사실 처음에 이혼 변호사 시작했을 때만 하더라도 여자 쪽에서 부정행위를 하는 경우는 거의 드물었는데 요즘은 부인이 부정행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비율적으로 많습니다.
그렇다면 기억나시는 외도하는 여자들의 에피소드가 있나요?
예전에는 부정행위를 직장 동료랑 부정행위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운동을 하다가 아니면 동창 만나서 부정행위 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여자분들도 호스트바 가가지고 남자 만나는 경우가 굉장히 심심찮게 발견이 <laughs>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예전에도 그랬을 수는 있겠지만 남편이랑 혼인생활 중에 다른 남자 이제 아이 임신한 경우 아니면은 이제 결혼 전에 당신 아이다라고 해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알고 보니 내 아이가 아니었다. 그래서 이제 이혼을 원한다. 혼인 취소를 원한다. 이런 경우도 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자분들이 불륜을 저지르는 이유는 보통 무엇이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혼인 생활 중에 남편하고 소원해진 거죠. 부부관계가 없었다던가 아니면 남편이 나한테 관심을 안 가져준다던가 이런 상황에서 다른 남자가 나한테 굉장한 이제 관심을 가져주고 나보고 이쁘다고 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쪽으로 마음이 끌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주부로 생활하다가 직장을 가지게 된다던가 아니면 이제 새로운 뭐 동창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만났는데 당신 너무 이쁘다, 아름답다 막 이러면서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면 남편한테서 이제 못 받았던 그런 대접을 받으니까 부정행위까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아내분들이 불륜을 저지를 때 남편에게 그걸 잘 들키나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여자분은 좀 섬세하고 남자분들은 좀 무덤덤하잖아요. 게다가 이제 속옷 빨래 이런 거를 <laughs> 남자들이 거의 하지는 않기 때문에 남자분들은 잘 모르는 거고요. 근데 여자들은 이제 남편의 냄새, 집안의 샴푸나 비누 냄새랑 다른 냄새가 났을 때 그거를 이제 잘 캐치를 하는 거고요. 또 속옷 같은 경우에도 남편의 속옷을 빨면서 이상한 점이 있었다 그러면 여자분들은 잘 캐치를 하는데 남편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남편분들은 부인의 부정행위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내분들이 외도를 저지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핸드폰을 숨기거나 그러면 내가 알아서는 안 되는 사람과 연락을 하고 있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기는 하고요. 만약에 이제 부인이 운전을 하고 다닌다라고 하면은 차량 블랙박스가 뭐 꺼져 있다거나 하면은 이제 부정행위 알 수도 있고, 또 친구들이랑 모임이 많아진다거나, 어떤 여자분들은요 전업주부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매일같이 친구들 모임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친구 모임이 너무 빈번하다던가 아니면은 뭐 이런 경우는 남자랑 거의 비슷하죠. 직장을 다니는데 잦은 회식, 잦은 워크샵 이런 거는 부정행위의 징후라고 이제 봐도 되는 거죠.
다른 이유들도 있을까요? 진료 내역서라든지.
근데 이제 부인 입장에서는 부인이 산부인과 간 거 이런 거를 남편한테 잘 알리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남편 입장에서는 잘 모르고요. 다만 부인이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먹는데 그 약 성분이 이제 적혀 있는 게 이제 남편이 알아보니까 말하자면 성병 관련 약이라던가 뭔가 그런 경우에는 부정행위 때문에 그렇게 산부인과 진료를 받는다던가 이런 거로 이제 추정을 해볼 수는 있겠죠.
그렇다면은 불륜을 저지르고 온 여자들이 상담할 때 얘기하는 말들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 종류입니다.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느냐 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사실 그 전에 남편이 잘못한 경우가 있었던 거죠. 뭐 남편의 이제 가정폭력 이런 것 때문에 힘든 생활을 하다가 다른 남자를 만난 경우, 아니면 그 전에 남편이 다른 여자를 여러 차례 만났던 거죠. 그래서 남편의 부정행위가 있었을 때 그거에 대한 보복심리, 다른 남자를 만난 경우에는 본인이 그렇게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요. 심지어 나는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남편들은 아내의 불륜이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우선은 부정행위에 대한 증거를 먼저 이제 확보하시는 게 최우선이고요. 증거를 확보하신 그 다음에 이혼을 할지 말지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혼을 안 한다라고 했을 때는 증거를 확보한 다음에 상간남 소송을 이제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혼을 한다고 했을 때는 이혼과 이제 상간남 소송 같이 이제 진행하는 걸로 이제 생각하셔야 되는데, 근데 약간 비율적으로 보면은 남자분들은 부인이 부정행위를 했다라고 할 때 거의 이혼 쪽으로 마음을 이제 굳히는 경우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대부분인 것 같고요. 여자분들은 남편이 바람을 폈다라고 했을 때 이혼을 하기도 하고 이혼을 안 하기도 하고 비율 자체가 이제 남편하고는 조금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아내의 불륜에 관련해서 얘기를 했는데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정행위는 사실은 있어서는 안 되고, 만약에 부정행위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잘못을 이제 구하고 끝내는 과정에서도 서로 원만하게 이제 해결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런 원만한 해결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소송으로 가야 되겠지만, 어쨌거나 이 부정행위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